안녕하십니까, 존경하는 구독자 여러분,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. 오늘은 특별한 제품을 하나 소개해 드리기 위해서 또 카메라를 켰습니다. 자, 여기는 이십오 년 시월의 막바지 가을 벌초, 벌초 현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 드릴 제품은 여기 장식되어 있는 편안해 예초기 손잡이입니다. 요거를 오늘 제가 작업하는 시연을 잠깐 보여드리고, 편안해 예초기 손잡이에 대해서 뭐 사용 설명, 장착 방법, 뭐 구매 방법 이런 거를 제가 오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품 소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시작합니다. 악셀 올립니다. 백 올렸습니다. 그리고 편하죠, 이렇게. 야, 손 딱 쓰고 이렇게. 자, 묘지 벌초 끝내고 이제 자 내려와서 지금 이 대한민국 어느 마을 회관 앞입니다. 자, 이, 이 손잡이, 편안한 손잡이에 대해서 이제 설명드리겠습니다. 뭐 작업하셔도 보셨겠지만 저는 이게 예초기 한 대 값 이상 간다고 봅니다. 그 이유는 뭐냐면은 작업입니다. 작업량입니다. 물론 예초기, 예초기가 중요하죠. 예초기 있어야 작업을 하니까 어, 비율을 그렇게 하는 겁니다. 근데 일단은 이 손잡이를 달고 나면은 이 손목이 덜 아파요. 손목이 덜 아프고, 이 여러분들이 작업하실 때 항상 여기 잡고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꾸정하게 이렇게 작업하실 겁니다. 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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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윙 이렇게 하실 겁니다. 얼마나 힘들어요. 이제는 이렇게 딱 합니다. 이렇게 딱 제 작업 영상 보셨죠? 제 작업하는 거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다 합니다. 그리고 요걸 달게 되면 몸통 회전, 몸통, 몸통, 몸통입니다. 몸통, 몸통 서서 이렇게 윙, 윙. 자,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런데 자, 티비계 말고 이 같은 경우에는 자, 어떤지 보여드릴게요. 이게 이제 티비 계열인데 티비, 티유 이런 계열인데 미쓰비시 엔진 계열인데 전부 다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자 보십시오. 작업대가 다른 것보다 좀 짧아요. 짧고 손잡이가 여기 있죠. 이 같은 경우에 아마 여기 이쯤에 있을 겁니다. 여러분들 막 이렇게 했을 거예요. 이렇게 할 겁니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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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손목 여기 어깨 관절마다 관절마다 안 아픈 데가 없어요. 해보면. 자, 여기서 이거는 십오 센티미터, 십삼, 십사, 십오 센티미터 정도 안 되겠어요? 그 정도로 뒤로 스텝 빼게 됩니다. 이게 여기서 확 끝에 있으니까. 자, 이거 자세 보십시오. 이게 땅이 닿았습니까? 이게 칼날이 이 자세 됩니다. 이렇게 윙 윙, 수북으로도 이 정도 이렇게 윙. 엄청 편합니다. 이렇게 하면 너무 치고 이런 거 가볍고 예술입니다. 이거 이렇게 편안한 손잡이 짱짱합니다. 이거, 이거는 예술입니다. 자, 이 내 몸의 편안함, 그 작업에 대한 능률, 그 작업에 대한 퀄리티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뭐 손목, 관절, 뭐 어깨, 허리 안 아프다고는 할 수 없지만은 훨씬 편합니다. 이거 손잡이를 사용할 때와 안 했, 안 했을 때와 차이는 엄청납니다. 편안해 예초기 손잡이 장착함으로써 여러분들이 그 변화를 경험해 보십시오. 그리고 이게 이 편안해 손잡이는 내구성이 굉장합니다. 제가 이게 이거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어요. 반영구적으로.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고, 아마 이거 한번 다시면은 예초기 수명이나 예초기 수명보다 더 갈 거야 아마. 이게 보면은 이 스테인리스 강인데 굉장히 강합니다. 강하고 녹도 안 슬고 굉장히 짱짱합니다. 짱짱하고 이 내구성도 되고 굉장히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. 삼 년이고 오 년이고 예초기가 뭐 십 년 쓰시면 십 년 같이 이렇게 한번 장착하시면 쓸 수 있어요. 그런 상태고, 그리고 이 예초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, 뭐 농가분도 마찬가지고 뭐 전문적으로 예초 작업 하시는 분들에게 저는 적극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을 구매 방법은 쿠팡이나 네이버에 편안해 손잡이 검색하시면 뜹니다. 그 구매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문자 주시면 또 업무 처리해 드립니다. 자, 이거, 이걸 알려면 먼저, 자, 이거 설명하려고 새로 샀습니다. 이거 새 겁니다. 새 거. 이거는 이제 티비 계열. 자, 작업대 보시면은 손잡이 있죠. 손잡이, 후레쉬 케이블 연결 부위 여기 보면 딱딱한 요 쇠가 있어요. 알루미늄 아니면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요. 그 원형 지름 길이는 거의 비슷합니다. 그래서 이게 편안한 손잡이를 장착하시면 거의 다 맞습니다. 브랜드와 상관없이 뭐 국내산이든 수입품이든 뭐 투행정이든 포사이클이든 뭐 다 맞습니다. 거의 다 맞다 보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이걸 어떻게 설치하느냐. 편안한 손잡이입니다. 자, 자, 한쪽은 딱 이렇게 끝에 딱 물려줍니다. 끝에. 한쪽은 완전 분리합니다. 이렇게 하게 되면 고무하고 같이 딱 붙어요. 하면 딱 맞습니다. 맞죠? 여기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쪼아줍니다. 육십 퍼센트 의아합니까? 그 대충 적당하게 살짝 쪼아줍니다. 그 강도가 어느 정도냐 이렇게 하면 움직일 수 있도록. 자, 왼손 손잡이가 없어요. 이 새 거라서. 자, 이 왼손 손잡이는 여기 이따 가정하고, 뭐 이거는 뭐 간단한 거니까, 왼손 손잡이는 예초기 칼날하고 수평입니다. 그죠? 딱 수평을 맞추잖아요. 구십 도로 맞추죠. 얘도 구십 도면 이렇게 되겠죠. 딱 구십 도. 이렇게 하면은 이 편안의 손잡이를 장착한 의미가 크게 떨어집니다.
여기서 핵심이 뭐냐면, 핵심 첫 번째가 우리가 팔씨름 하면 어떻게 합니까? 이렇게 하잖아요. 팔씨름 이렇게 되죠. 그러면 여기서 뭐냐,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. 체형도 다르고 각도도 다르고, 내 팔 이 어떤 사람은 이게 편할 수도 있고 이게 편할 수도 있어요. 다 달라요. 그거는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자기 원하는 대로 하시면 돼요. 구십 도에서 딱 지었을 때 여기서 저는 이 정도 돼야 편해요. 이 정도 각도, 여기서 이 정도, 이 각도가 중요합니다. 딱 이 각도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됐을 때 딱 이렇게 딱 해놓고 저처럼 이렇게 매어봅니다. 실제로 여러분들이 다 지금 예초기 가지고 있을 거 아닙니까? 장착할 예초기를 이렇게 딱 매봅니다. 이렇게 맸을 때, 자, 이렇게 딱 집어봅니다. 굉장히 편해 보이죠? 이렇게 딱 이렇게. 이 왼손은 크게 의미가 없어요. 뭐 편안하고 이렇게 되죠. 자, 이 오른손이 중요한데 오른손이 딱 이렇게 나와야 돼. 각도가 이렇게, 자, 이렇게, 이렇게 여러분들 하시지 않습니까? 이렇게 이렇게 이게 편한, 이게 나와야 돼요. 이게 우리가 힘을 줄 때 팔씨름을 이렇게 내듯이 이 힘은 우리가 셉니다. 사람들이 이거 이거 자, 저 이렇게 이렇게 됐을 때, 자, 이렇게 맞췄어요. 딱 이렇게 여러분 맞춥니다. 이게 중요합니다. 이게 이게 편안해 손잡이 핵심입니다. 이 각도가, 손 각도가. 자, 두 번째 핵심, 이렇게 각도 맞췄어요. 여러분들이 여기 있다 치고, 자, 그러면 이게 쪼는 게 중요한데, 이게 자, 우리가 제가 이제 살짝 쪼나지 않습니까? 칠십, 육십 퍼센트 이렇게. 그럼 자, 두 번째는 바짝 쪼입니다. 자, 바짝, 최대한 바짝. 그래서 이 드라이버가 중요해요. 이 전동 드릴보다는 이 드라이버, 십자 드라이버를 좀 이렇게 힘 있고 좀 큰 걸로 하는 게 좋아요. 뭐 조그만한 거 갖고 이렇게 쪼가지고 쪼은다고 이게 힘 빠지가 안 쪼입니다. 좀 큰 걸로 이렇게 최소한 이거 이상으로 이 사이즈, 이거 십자 날조 손잡이하고 하십시오. 그래 잘 됩니다. 자, 자, 쫙 꼭 쫙 쪼았습니다. 자, 쪼았죠? 자, 쪼아보면, 자, 쪼아갖고 앞뒤로, 자, 좌우가 아니고 앞뒤로 살랑살랑 흔들어봐요. 이렇게 살랑살랑 이렇게 흔들어봐요. 흔들흔들거리죠? 봐요. 흔들흔들거리죠? 흔들거리죠? 그럼 또, 또 쪼아요. 또 쪼입니다. 자, 꽉 쪼입니다. 꽉 돌아가죠. 이렇게 하면 좀 한 두세 바퀴 돌아갈 거예요. 두 바퀴는 더 들어가네요. 꽉 쪼입니다. 이렇게. 자, 여기 보시면은, 자, 살짝은 움직입니다. 이 고무가 있기 때문에 앞뒤로 이렇게 움직이는 건 괜찮아요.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, 핵심이 뭐냐면은 이 좌우가 움직이면 안 돼요. 완전히 장착돼야 돼요. 그게 작업 안전성하고 연관이 있기 때문에. 자, 또 한번 흔들어요. 또, 또 한번 흔들어요. 이렇게 또. 또 흔들어. 세 번, 두 번째 또 흔들어요. 이렇게. 이 자리 잡아가는 겁니다. 자, 계속. 자, 한 번 더 쫄게요. 또, 또 들어가죠. 반박.
꽤 정도 들어가. 와, 자, 다 돌아갔습니다. 자, 와, 좀 짱짱하죠, 이제 아까보다. 절대로 좌우에는 육이 있으면 안 돼요. 야하고 딱 붙어 있어야 돼, 이렇게. 그래서 고무를 끼워주는 겁니다. 움직이지 말라고, 이 좌우가. 앞뒤로는 살짝 움직이면 괜찮아요. 그는 아무 상관없습니다. 작업할 때. 이게 중요하지. 이 각도가. 이렇게 딱 됩니다. 하면 이 장착이 끝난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포인트. 이 편안한 손잡이는 이렇게 이제 장착이 끝났으면 이제 얘는 고정입니다. 고정이고 왼손 손잡이 얘가 이제 움직일 차례입니다. 자, 여러분들이 기존에는 여기서 자, 자꾸 이렇게 했기 때문에 손잡이가 한 이쯤 있을 거예요. 그럼 얘를 뒤로 당겨줘야 돼요. 세 배. 당겨주는데 얘를 잡고 어깨 넓은 만큼 이렇게, 얘도 앞으로 조금 더 내려와야 되겠네요. 죄송한데 이렇게 해서 이걸 장착시킵니다. 딱 장착시켜 가지고 딱 잡아봅니다. 날이 수평이 되게, 수평이 되게 맞추고, 날이 수평이고 얘도 날 맞춰서 수평 맞추고, 이렇게 해서 딱 고정시킵니다. 그러면 딱 잡아보면은 여러분들이 이게 딱 편안한 자세가 나올 거예요. 가장 편안한 자세. 그럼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손잡이가 보시면 이게 이 제노아인데, 제노아하고 허스크바나는 좀 달라요. 이 여기 보면은 손잡이와 플렉시 케이블 사이에 없어요. 바로 손잡이에요. 이건 몰캉몰캉하고 안 되죠. 그러면 자, 이거는 어떻게 하느냐, 손잡이 바로 하면 됩니다. 이렇게 다른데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 요 손잡이 속으로 얘가 플렉시 케이블하고 엔진 on off 스위치가 이렇게 가요. 가면 이게 볼록 튀어나온 부분 있죠. 얘가 이게 만약에 여섯 시 방향으로 있으면 이거 틀으면 돼요. 다섯 시 방향으로 이렇게. 얘가 밑에 얘가 좀 살짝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이걸 잡았을 때 다섯 시 방향으로 가면 거의 맞아요. 여기 다섯 시 방향. 이렇게 물리면 시-, 선이 씹힐 수가 있어요. 요 좀 틈이 있거든요. 요 틈 사이로 플렉시 케이블 지나가고 엔진 선이 지나가면은 아주 이상적입니다. 그래서 쪼으실 때 요 안쪽부터 먼저 쪼으면 돼요. 안쪽, 안쪽을 이렇게 먼저 꽉 쪼놓고, 꽉 쪼놓고 바깥에, 어, 좀 전에, 조금 전에 이제 장착하듯이 똑같은 동일한 방법으로 장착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짱짱이 됩니다. 그러니까 뭐 브랜드와 상관없이 뭐 다 장착이 가-, 가능합니다. 자, 시청자 여러분, 편안해 예초기 손잡이 장착으로 여러분의 예초 실력이 향상되는 것을 경험해 보십시오. 아주 만족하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과 알림 눌러주세요. 사랑해요.